미국 시계 브랜드 타이맥스의 오랜 역사 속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닌 컬렉션, 바로 멀린 시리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등장했던 멀린은 단순하고 우아한 디자인에 기계식 movement를 담아 수많은 사람들의 첫 시계로 사랑받았던 모델인데요. 시간이 흘러 현대에 이르러 타이맥스는 이 클래식 라인을 복각하면서 레트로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시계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다양한 다이얼 변형을 통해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변함없는 존재감을 보여주는 컬렉션, 바로 그 멀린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계는 직경 사십 밀리미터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에 polished 마감이 적용되어 손목 위에서 은은하게 빛을 반사하며 고전적인 인상을 줍니다. 다이얼은 깊은 그린 컬러의 sunburst 마감으로 빛의 방향에 따라 다양한 표정을 보여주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케이스 측면은 부드럽게 라운딩 처리되어 착용감을 높이며 얇고 긴 lug 디자인은 손목 위에서 시계가 더 얇고 단정해 보이도록 도와줍니다. 전체적인 인상은 심플하지만 존재감 있는 바로 그런 클래식 드레스 워치의 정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께는 약 십삼 밀리미터로 돔형 아크릴 크리스탈 구조를 감안하면 납득 가능한 수치지만 셔츠 cuffs 아래에 넣기에는 약간의 두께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Lug to lug 길이는 약 사십팔 밀리미터 내외로 손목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이라면 부담 없이 소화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 이 시계의 glass는 flat이 아닌 돔 형태의 아크릴 크리스탈로 제작되어 천구백육십 년대 오리지널 드레스 워치의 느낌을 충실히 복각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미네랄 글라스나 사파이어 글라스와 달리 아크릴은 특유의 따뜻한 광택과 부드러운 빛 번짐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특히 빛을 비스듬히 받을 때의 곡면 반사는 이 시계의 가장 큰 시각적 장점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습니다. 다만 내스크래치성이 낮아 스크래치에는 취약하다는 단점도 있지만 다행히 polishing을 통해 비교적 쉽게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은 위안이 됩니다. 기능성과 내구성보다는 분위기와 감성을 중시한 구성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시계의 hands는 전체적으로 슬림하고 클래식한 sword hands 스타일로 설계되어 다이얼의 brushed 그린 컬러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시분침은 polished 마감 처리되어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사되며 다이얼 위에서 지나치게 튀지 않고 절제된 우아함을 연출합니다.
인덱스는 클래식한 드레스워치의 정석답게 전반적으로 미니멀하고 균형 잡힌 구성을 보여줍니다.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방향에는 직사각형 인덱스의 검은 바탕을 배경으로 음각 처리된 아라비아 숫자가 적용되어 있으며 나머지 시각은 길쭉한 바 형태의 마커로 대체되어 있습니다. 숫자와 마커 모두 sunburst 그린 다이얼 위에서 깔끔한 대비를 이루며 복잡함 없이 시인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타이맥스는 이 모델에서 인덱스를 고전적인 정갈함을 구현하는 데 집중했으며 이는 오히려 빈티지한 감성을 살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시계의 lug는 비교적 길고 슬림한 형태로 설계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케이스의 클래식한 인상을 더욱 강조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Lug 간 거리, 즉 lug to lug 길이는 약 사십팔 밀리미터로 측정되며 이는 사십 밀리미터 케이스 지름 대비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곡선형으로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 덕분에 손목에 자연스럽게 감기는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lug 디자인은 복잡하지 않지만 빈티지 드레스워치 특유의 균형감과 우아함을 완성하는 핵심적 디테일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스트랩은 미국 미네소타주의 tannery에서 공급한 천연 가죽 스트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너비는 이십 밀리미터로 표준 사이즈라 교체 호환성이 뛰어나며 끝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좁아지는 tapered 형태로 제작되어 손목 위에서 클래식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스트랩 표면은 매트한 질감의 블랙 가죽으로 다이얼의 sunburst 그린 컬러와 대비를 이루며 시계 전체에 단정하고 격식 있는 인상을 부여합니다. Lug 폭은 이십 밀리미터로 시계 스트랩 교체 시장에서 가장 보편적인 표준 사이즈입니다. 이 덕분에 가죽, 나토, 캔버스, 메탈 bracelet 등 소재에 상관없이 다양한 스트랩을 손쉽게 매칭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클래식한 드레스 시계로서 블랙 또는 브라운 가죽 스트랩은 물론 빈티지한 분위기를 살리고 싶다면 스웨이드 가죽도 잘 어울립니다. 여름철에는 통기성이 좋은 나토 스트랩으로 캐주얼한 무드 전환이 가능하며 마를린 특유의 둥근 케이스 라인과 도명 크리스탈이 어떤 스트랩과도 이질감 없이 조화를 이룹니다. 결과적으로 이 시계는 그린 다이얼이라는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스트랩에 따라 dress-up과 캐주얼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높은 유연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시계에는 일본 미요타사의 팔이일오 오토매틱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movement는 시간당 이만 천육백 회 진동하며 최대 마흔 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합니다. 타이맥스는 이 movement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대에서도 안정적이고 검증된 성능을 확보했으며 실제로도 수많은 브랜드들이 입문용 오토매틱 시계에 해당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내구성과 정비 용이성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movement는 날짜 창이 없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구조적으로는 ghost 날짜 포지션이 존재해 크라운을 한번 뽑으면 빈 구간이 생기는데요.
이는 해당 무브먼트 특유의 특징으로 사용에는 큰 지장이 없지만 민감한 분들이라면 참고하실 만한 포인트입니다. 로터는 회전 시 특유의 소리가 비교적 잘 들리는 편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지만 시스루백을 통해 무브먼트의 작동을 눈으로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은 기계식 시계 입문자들에게 특별한 만족감을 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총평하자면 레트로 감성과 실용적인 현대 기술이 조화를 이룬 매우 균형 잡힌 시계입니다. Sunburst 마감의 그린 다이얼은 깊이 있는 색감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돔형 아크릴 글라스와 길고 슬림한 lug 디자인은 천구백육십 년대 오리지널 드레스워치의 분위기를 정교하게 재현합니다. 기계식 시계 입문자부터 클래식 감성을 찾는 애호가까지 이 시계는 오랜 시간 곁에 둘 만한 가성비 좋은 빈티지 스타일의 시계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 타임 트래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